초기교회 성도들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고 전했습니다. 이 믿음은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인 교회의 특성을 너무나도 잘 보여줍니다. 교회는 탁월한 위인의 교훈을 따르는 그러한 모임이 아닙니다. 역사에 훌륭한 흔적을 남긴 성자를 추앙하고 그 정신을 계승하기 위하여 만든 조직체도 아닙니다. 정치적인 그러한 이슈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모임도 아닙니다. 교회는 흉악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이들의 모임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요, 그분이 우리 인생의 주님이란 사실을 믿고 증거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중심된 삶, 그리스도가 중심된 사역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사람의 일이요, 사람의 계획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교회, 교회를 모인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될 부분이 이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중심의 삶인가, 아니면은 다른 것으로부터 온 것인가를 매 순간마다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고 난 이후의 삶으로 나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한 이후의 삶과 그 이전의 삶이 어떠한지를 본인이 알고 그것을 매 순간마다 다시 한번 비교하고 점검해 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떠한 삶이 더 가치 있고 어떠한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마치 인류의 역사가 예수님의 탄생 전과 후로 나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의 역사를 영어로 비씨라고 하지요. Before Christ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에이디라고 말을 하는데 이 에이디는 영어가 아니라 라틴어의 약자입니다. Anno Domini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주님의 해라는 뜻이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오시기 이전과 이후의 삶은 이 에이디라고 하는 말을 통하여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로부터 주님의 해가 시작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처럼 부활신앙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끄시는 새로운 출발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수용하든지 안 하든지 그는 각자의 선택의 결정이지만은 그와 상관없이 주님의 날, 주님의 해가 이미 선포되었다, 시작되었다. 그것이 바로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형을 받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셨다라는 것을 그나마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로마 군병이 사용하는 채찍질, 그것만 맞더라도 사람들은 모든 핏줄과 신경이 절단되어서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과출혈로 죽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께서 달리셨으니 그는 살아날 수가 없다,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누구나 알게 되지요. 그런데 예수께서 장사 지낸 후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이 소식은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죽은 자가 살아나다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고 죽은 자의 부활을 검증할 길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검증을 참 좋아합니다. 필요하지요. 검증되지 않은 사람, 검증되지 않은 사실을 무조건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무모하고 어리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검증할 수 없기 때문에 믿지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은 놀랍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숨을 걸고 증언을 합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생각에는 무모해 보이는 예수님의 부활을 순교를 마다하고 증언하는 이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또 다른 생각을 고안해 놓았습니다. 어떤 소문을 퍼뜨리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소문을 만들어서 퍼뜨리는데 사람들이 생각해 보면은 가능한 그러한 일들을 만들어서 퍼뜨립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음모라고 할 수가 있지요. 아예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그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런 얘기들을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된 소문을 퍼뜨립니다. 어떤 소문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당시에 있었던 소문. 제자들이 시신을 훔친 후에 부활 사상을 만들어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만들기 위하여 부활 사상을 세웠는데 그 부활 사상을 세우는데 필요한 것이 예수가 부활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시신을 훔친 다음에 그런 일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또 다른 소문도 있습니다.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게 아니라 쇼크로 기절을 했는데 서늘한 무덤 속 동굴 속에 눕히니까 의식이 돌아와서 제 발로 걸어 나왔다.
그렇게 소문을 퍼뜨립니다. 또 어떤 이들은요, 제자들은 예수를 안치한 무덤이 아니라 다른 곳을 찾아가서 아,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그렇게 믿었다라는 겁니다. 또는 이런 소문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환각 상태에 빠져서 마치 예수님을 본 것처럼 착각하고 부활의 사상을 전파했다라고 소문을 퍼뜨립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러한 내용들이 들려지면은 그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구나. 환각에 빠졌구나. 다른 무덤을 찾아가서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기독교 신앙을 세웠구나. 예수가 진짜 죽은 게 아니었구나. 그러한 소문을 퍼뜨리게 됩니다. 추론 가능한 내용을 덧붙여 예수님의 부활을 강력하게 부정하는 그러한 이들이 여기저기에 많았다는 것이지요. 그러한 환경 가운데서 어떻게 예수님이 진실로 죽으시고 진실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그 증언의 확실성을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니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논리적으로 설명하거나 믿지 않기로 작정한 이들을 납득시킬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경험한 놀람, 경이로움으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실을 보면 사람들이 놀라지요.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떨림을 갖습니다. 전율이 흐른다고 하지요. 근데 이 경험이 한 사람의 경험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자신들이 목격한 예수님의 부활의 경험, 이 경이로움을 경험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 그 증언을 들은 이들이 생생하게 그 증언을 여러분 그 다음 세대에 증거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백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나요? 역사의 기록이 있으니까. 그 역사의 기록은 누가 기록을 합니까? 목격자가 생생한 그 기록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목격한 이들의 경이로움과 놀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처음 들은 여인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지요. 특히 마가복음은 그 여인들의 이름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 세 명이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준비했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끝난 직후에야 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첫날 이른 새벽 여인들은 향품을 들고 무덤으로 갔다라는 것이지요. 어떤 이들은 이 여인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잘못 찾았다라고 이렇게 소문을 퍼뜨렸다고 했었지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여인들은 로마 궁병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한 그 무덤, 그곳까지 따라갔던 겁니다. 잊을 수가 없지요. 어떻게 그 무덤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예수님이 고통 가운데 죽으셨고 그 시신을 무덤에 안치를 하는데 이방인들의 손에 안치되는 예수님을 그들이 따라가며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마음의 안타까움, 그 무덤은 그들은 미리 확인해 놓았던 겁니다. 그래서 안식 후, 안식일 후에 무덤을 찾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았던 것이지요. 다만 무덤 입구를 막아놓은 큰 돌을 어떻게 옮길 수 있을까 걱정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짧은 대목이 매우 사실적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여인들이 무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무덤 입구에 큰 돌이 닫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안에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되는 것을 그들은 알고 계획을 세웠던 것이지요. 지금은 안 되지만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우리가 향품을 들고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자. 그럴 시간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큰 돌을 누가 옮겨주지? 너무나도 사실적인 묘사를 성경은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도착해 보니 큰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답니다. 얼마나 긴장했을까요? 여인들이 한 걸음 한 걸음 무덤 안으로 들어갔더니 <clears throat> 그곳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은 없고 보이지가 않고 흰옷 입은 청년이 앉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마태는요, 이 흰옷 입은 청년이 누군지를 설명합니다. 천사라고. 그 천사가 큰 돌을 옮겨 놓았다라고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천사로 알려진 그 청년이 세 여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과 칠 절 온 교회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라는지라. 여러분, 천사의 말을 다시 한번 복기하시기를 바랍니다. 천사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여기 곧 무덤 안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여인들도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은 것을 확인했지요. 무덤이 비어 있는 겁니다. 어떻게 무덤이 비어 있을까요? 둘 중에 하나지요. 누가 그 시신을 다른 무덤으로 옮겼거나 아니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살아나셨거나. 그런데 이 천사가 말합니다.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라고 말을 했던 것이지요. 이 천사가 하나 더를 언급을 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라는 천사의 말에서 여인들이 향품을 바르려고 찾아온 바로 예수님의 무덤이란 사실을 여기서도 확인받게 되는 거지요. 다른 곳이 아니었습니다. 착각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 그들의 주님을 안치한 그 무덤에 온 것이지요. 이어서 천사는 여인들에게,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고 갈릴리로 주님이 먼저 가시니 거기서 주님을 뵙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활의 소식과 주님이 만나기로 한 약속에 대하여 회상시키라고 명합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최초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평범했던 여인들, 여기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만은 그 당시에 누구로부터 이름이 불려지거나 존중을 받지 못했던, 주목받지 못했던 여인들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을 자신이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우리 주변의 사회가 자신을 이렇게 평가할 때도 있습니다. 그냥 인생을 헛살았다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삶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사회로부터 느껴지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는 인생이라고 여겼던 여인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되는 놀라운 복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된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이 이 부활의 복음을 듣고 목격하고 전하는 것만 하더라도 우리의 삶을 최고의 가치와 최고의 의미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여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기뻐했을까? 얼마나 흥분하고 감격했을까? 춤을 추면서 환호를 하지 않았을까? 우리는 그렇게 기대를 하는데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을 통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육 장 팔 절입니다. 시작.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이 구절을요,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여인들은 넋을 잃고 벌벌 떨면서 무덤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너무나 무서워 아무에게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이 여인들의 반응에서 어디를 조명하냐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이 부활이 경이로운 하나님의 사건이라는 사실에 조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서워 떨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면 여러분, 아, 그치요? 하나님이 하신 건 맞지요? 전 그럴 줄 알았어요. 그렇게 편안하고 안정된 톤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무서워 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경이로움이지요. 하늘의 천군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목자들은 와 하면서 환호하지 않았을 겁니다. 두려워합니다. 떨게 되지요. 하나님의 천사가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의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라 라는 말을 듣고 여인들의 마음에 찾아온 것은 경이로움이었습니다. 성경 여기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경험과 이성을 넘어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고 경이롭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경험, 하나님의 경이로운 일을 경험했을 때 우리 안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부터 출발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들은 자, 목격한 자, 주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사명을 받은 자, 그 경이로움에 지금은 두렵고 떨리지만은 그로부터 새로운 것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경이로운 일을 경험했다고 해서 갑자기 믿음이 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인들이 몹시 떨어, 떨었고 무덤에서 도망쳤다고 합니다. 얼마나 그 두려움이 컸는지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것을 말한다고 사람들이 믿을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한 번 더 개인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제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들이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되는데 아무도 믿지 않았답니다. 제자들도 믿지 않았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돌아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은 믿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다른 복음서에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려워 문을 잠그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지만은 거기 없었던 도마는 믿지 않았습니다. 사실을, 부활의 사실을 전해도 금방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경이로운 일을 우리가 듣기 시작을 하면 그때로부터 믿음을 다지는 토대가 마련된다는 것이지요. 의심과 회의와 질문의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아나게 하셨고 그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어야지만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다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을 믿게 되는 것이지요. 이 믿음이 있어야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경이로운 사건은 시간이 갈수록 견고한 믿음을 갖게 합니다. 감정으로 느끼는 감동은 시간이 지나가면은 희미해지지요. 멋진 연극을 보았을 때 모든 사람들의 큰 환호와 박수를 받으면서 갈채를 받으면서 연극하는 배우들은 감격스럽고 감동이 찾아오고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그러나 관객들이 다 떠난 그 빈 객석에 조명도 꺼진 홀로 앉아 있을 때 또는 무대 뒤에 앉아 있을 때 찾아오는 공허함이 있지요. 우리가 연출하고 우리가 보여준 감동과 감격은 그것이 끝나면은 서서히 희미해지고 공허함으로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사건, 경이로운 사건은 그 사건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은 더 굳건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수많은 이들이 그것을 증언하지 않습니까? 모세를 보십시오. 얼마나 의심을 하고 몇 번이나 하나님, 저는 안 갈래요. 저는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에 질문을 거듭을 했는데 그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그 소명을 받아들였을 때에 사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비방과 공격과 반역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더 굳건해지지요. 경이로운 사건을 그는 경험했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에 보면 그가 당한 고난을 요약하여 기록되어 있는데 읽다가 충격을 받습니다. 자, 이 중에 하나만 내가 겪어도 나는 예수님 부인하고 일 안 갈 텐데. 근데 바울이 그것을 요약하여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렇게 고난 많이 받아도 주님의 사명을 감당했다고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의 행진을 멈추지 않게 하시는 그가 만난 부활의 주님, 다메섹 길 위에서 만난 예수님에 대한 그 소명과 주님이 주신 사명이 그를 계속해서 가게 했다는 것이지. 견고한 믿음을 더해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기억하시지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거기에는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왔던 어린 요한 제외하고 모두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경이로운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 성령의 강림을 경험한 이후에 이 어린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모두 순교당하지 않았습니까? 목숨을 아깝지 않게 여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자신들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그토록 따라다녔던, 그토록 사랑했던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행하시는 경이로운 일을 경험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예수님을 믿지 믿음으로 오직 구원에 이른다는 이 경이로운 사건을 전하고 싶은 열망이 생기는 겁니다. 오늘 부활주일 예배를 드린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의 주님을 향한 주님이 행하신 위대한 십자가와 부활의 경이로운 사건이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이성적으로 접근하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완전히 성취되었다라는 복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현재와 미래를 열어줍니다. 메시아 예언을 기록한 이사야서에서 희망찬 현재와 미래에 대한 약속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이 그대로 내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과 우리 민족 안에 일어나기를 기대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현재와 미래의 약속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전달된다. 아름다운 소식은 기쁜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의 해방을 선포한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의 날과 보복의 날을 선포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억눌린 자의 원수를 대신 갚아주시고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신다는 것이지요. 나를 착취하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나를 공격하고 나를 짓밟는 자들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친히 감당해 주시고 여전히 슬픔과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을 찾아와 위로해 주십니다. 이사야는요, 이처럼 슬픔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다음과 같이 묘사해 놓았습니다. 이 말씀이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겠다. 슬픔에 빠진 자들을 찾아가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겠다. 깊은 근심으로 통곡하는 사람들에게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혀주겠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나님이 손수 심으시고 자라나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의의 나무라 불리게 하겠다. 이것이 주님의 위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픔이 내 인생을 가득 채우고 있나요? 고통과 아픔과 말로 말할 수 없는 막막함, 황망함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나요? 아무도 인정하지 못하고 아무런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다고 홀로 한탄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손수 심어 주신 의로운 나무로 찬송의 옷을 입히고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고 모든 슬픔 대신에 영원한 평강과 기쁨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손을 꼭 붙들며 나가는 이들에게 이 땅의 모든 고난과 역경과 슬픔을 기쁨과 감격과 환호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경이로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경험을 한 사람들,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지요. 여러분, 스마트워치가 요즘 많이 일반화되었습니다. 이 스마트워치의 핵심적인 기능 중에 하나는 건강을 점검해 준다는 거지요. 저도 하나 얻게 되어서 차고 있으면요, 한 시간 좀 지나면은 사인이 옵니다. 지금은 일어날 시간입니다 라고요.
혹시 그 기능이 없으면은 알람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그걸 보면서 아, 일어나야지. 그래, 너무 오래 앉아있는 것은 한 시간마다 조금 몸을 움직이는 것이 건강에 좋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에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할 것이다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알람을 주신다면은 그가 복되고 건강한 신앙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복음을 전해야 될 시간이다. 지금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될 시간이다. 그것을 듣지 못하고 들어도 무시하고 그대로 지나쳐 버린다면 우리의 삶은 건강을, 건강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저의 염려는 이것입니다. 이제 부활절, 이 귀한 부활의 복음을 듣고 나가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슬픔을 대신하여 기쁨을 주었노니 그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